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배워볼 구글 도구는 너무나 유명한 유튜브입니다. 유튜브에서는 자신의 채널을 만들어 영상을 올리고 사람들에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을 유튜버라고 부르는 거 다들 아시죠? 먼저 기본적인 유튜브 기능인 채널 구독하기에 대해 배워볼까요? 유튜브에 들어가기 위해 크롬을 실행시켜주세요. 구글 검색창에 유튜브라고 검색해볼까요? 검색 결과 맨 처음 나타난 유튜브 사이트를 눌러 접속합니다. 유튜브에 있는 여러 추천 영상들이 보이네요. 저는 최근 재미있게 보고 있는 슬기로운 의사생활 영상을 검색해볼게요. 맘에 드는 영상을 클릭하면 영상을 재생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영상 아래쪽에는 영상이 올라와 있는 채널의 이름이 써 있는데요. 채널 이름 오른쪽 끝에 빨간색 구독 버튼을 누르면 이 채널을 구독할 수 있습니다. 구독을 누르면 빨간색 구독 버튼이 회색 구독 중 버튼으로 바뀌고 오른쪽에 알림 버튼이 생긴답니다. 알림 버튼을 누르면 알림을 모두 받을 것인지 부분적으로 받을 것인지 혹은 안 받을 것인지에 대해 설정할 수도 있답니다. 왼쪽 상단에 있는 유튜브 로고를 눌러 유튜브 메인 화면으로 다시 이동해 볼게요. 왼쪽 메뉴바에서 구독 메뉴를 누르면 내가 구독한 채널의 영상들만 모아볼 수 있습니다. 연습으로 지금 보고 있는 영상 채널도 한번 구독해보세요. 이번에는 유튜브의 영상을 다른 사람에게 공유하는 방법에 대해 배워볼게요. 시험에는 이메일로 유튜브 영상을 공유하는 문제가 자주 출제된답니다. 먼저 공유하려는 영상을 클릭해볼까요? 영상의 오른쪽 하단에 공유 버튼이 보이시죠? 공유 버튼을 누르면 영상을 공유할 수 있는 유알엘이 나타납니다. 유알엘 오른쪽에 복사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메일로 공유하기 위해 지메일로 들어가 편지 쓰기를 클릭합니다. 받는 사람의 이메일 주소를 쓰고 메일 제목을 입력해줍니다. 메일 내용 부분에 복사한 영상의 유알엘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세요. 만약 링크가 걸리지 않으면 드래그한 후 아래의 링크 버튼을 누르면 연결된답니다. 마지막으로 보내기 버튼을 누르면 이메일로 유튜브 영상 공유하기 성공! 참 쉽죠? 마지막으로 재생 목록을 만들고 공유하는 방법에 대해 배워볼까요?
Youtube에서 재생 목록을 만들기 위해서는 채널을 만들어야 한답니다. 내 계정 아이콘을 누르고 채널 만들기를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크리에이터 활동 시작하기 팝업이 뜹니다. 파란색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볼까요? 채널 생성 방식은 내 이름 사용으로 선택해볼게요. 내 채널이 만들어졌다는 축하 페이지가 나타났어요. 맨 밑으로 내려와 Set up Later 버튼을 눌러주세요. 재생 목록을 만들기 위해서는 Youtube 스튜디오로 이동해야 합니다. 오른쪽 상단의 스튜디오 버튼을 눌러주세요. Youtube 스튜디오에서 왼쪽 메뉴바의 세 번째에 위치한 재생 목록 버튼을 클릭하면 새 창으로 이동하게 된답니다. 현재 재생 목록이 없다고 나와 있죠? 오른쪽 상단에 새 재생 목록 버튼을 눌러 코로나 예방 영상 모음이라고 입력해 볼게요. 아래에 공개 버튼을 누르면 공개 범위를 공개, 일부 공개, 비공개로 설정할 수 있어요. 저는 공개로 선택하고 만들기를 눌러볼게요. 재생 목록이 만들어졌으니까 관련 영상들을 담아야겠죠? 중간에 있는 점 세 개 버튼을 눌러 동영상 추가를 클릭해주세요. Youtube 검색창에 코로나 예방이라고 검색하고 어떤 영상들이 있는지 살펴봤어요. 마음에 드는 영상 네 개를 선택한 후 왼쪽 하단에 동영상 추가 버튼을 눌러볼게요. 이렇게 여러 개의 영상을 담은 재생 목록이 만들어졌답니다. 재생 목록에서 화살표 모양의 공유 버튼을 누르면 재생 목록에 유알엘이 나타나 복사할 수 있답니다. 재생 목록 공유하기도 어렵지 않죠?